안녕하세요. 지윤정입니다. 고성과자의 self empower 자존감 노트. 오늘은 나만 좀 뒤떨어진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 들 때 자존감을 어떻게 회복할 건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 이런 느낌 많이 들죠? 비교 상대가 많아져서 그래요. 옛날에는 내 친구들만 만나고 내 주위 사람들만 들었는데 요즘은 이 SNS에 들어가면 너무 여러 사람의 소식을 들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엄마 친구 아들, 엄마 친구 딸만 조심하면 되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비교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자존감이 확 떨어지는 날 저 스스로에게 일어난 일이 뭔지, 어디서 어디까지는 내가 못했고 어디서 어디까지는 상대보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개발이 필요하고, 반면에 상대방이 잘했지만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상대방의 어떤 그 배경 그리고 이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려고 해요. 그래서 마치 기자가 기사를 쓰듯이 일어난 일을 이렇게 분류하다 보면, 아, 내가 받아들일 것도 있고 인정할 것도 있지만 하지만 내가 그렇게 이상하진 않구나. <laughs> 그렇게 내가 문제가 있진 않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전 여러분들이 나만 뒤떨어진 느낌이 들 때, 남하고 비교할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사실 확인을 중립적으로 하시는 거, 이것을 강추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우리가 자존감을 방해하는 상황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뵐게요.